혹시 요즘 들어 사람 사이에 따뜻한 말 한마디가 예전보다 더 크게 다가온다고 느끼신 적 있나요? 토끼띠 선생님들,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는 용기와 따뜻함으로 정성을 들여 가꾸어야 더욱 빛난다고 합니다. 말년의 인연은 한순간의 말, 작은 배려로도 깊어지니 더욱 세심한 마음이 필요하지요. 오늘은 계묘생 토끼띠 선생님께서 품격 있고 풍요로운 관계를 이어가실 수 있도록 열 가지 조언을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소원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말을 신중히 하십시오. 말은 마음의 거울이지만 한번 내뱉으면 주워 담을 수 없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생 토끼띠는 계묘년에 온화하고 섬세한 기운을 타고나 말에 담긴 따뜻함과 배려를 잘 전달할 수 있는 감성이 있습니다. 말년에는 말이 여러분의 인품을 비추는 창입니다. 사소한 불평이나 비판은 관계를 해칠 수 있으니 상대방을 고무하는 말을 선택하십시오. 예를 들어 식사 자리에서 음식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더라도 함께 먹으니 더 행복합니다 라며 긍정적인 태도를 보이십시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이들과 대화할 때는 따뜻한 덕담과 격려를 아끼지 마십시오. 말이 부드럽고 진심일수록 품격이 더해집니다. 둘째, 타인의 단점을 드러내지 마십시오. 비판이나 험담은 자신에게 되돌아오는 화살과 같습니다. 계묘년 토끼띠의 명리학적 특성상 공감 능력과 섬세한 배려심이 뛰어나지만 말년에는 더 깊은 관용을 실천하십시오. 중심에서 한 발 물러서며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십시오. 다른 이의 실수나 약점을 공개적으로 언급하거나 험담에 동참하지 마십시오. 대신 그들의 장점을 찾아 칭찬하십시오. 예를 들어 친구가 실수했을 때 누구나 그럴 수 있습니다. 다음엔 더 잘할 거예요 라며 다독이십시오. 이는 상대방의 신뢰를 얻고 여러분의 인격을 빛나게 합니다. 셋째, 자신의 약점을 노출하지 마십시오. 누구나 감추고 싶은 사생활이나 약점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생 토끼띠는 섬세하고 신중한 기질을 타고났으므로 이를 살려 내밀한 부분을 보호하십시오. 약점을 함부로 드러내는 것은 현명하지 않습니다. 특히 가까운 이들에게는 더욱 조심하십시오. 예를 들어 과거의 실수나 개인적인 갈등을 가볍게 털어놓으면 관계가 어색해질 수 있습니다. 약점은 감추고 긍정적인 면만 보여주십시오. 이는 신뢰와 존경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넷째, 칭찬과 격려를 아낌없이 베푸십시오. 비판 대신 칭찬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계묘년 토끼띠는 부드러운 마음과 공감 능력으로 사람들을 따뜻하게 감싸는 재능이 있습니다. 칭찬은 상대방의 마음을 여는 열쇠입니다. 예를 들어 동료가 노력한 결과를 보여줄 때 정말 멋진 성과입니다.
당신의 노력이 빛납니다 라며 진심으로 축하하십시오. 이는 관계를 깊게 만들고 여러분을 호감 가는 사람으로 만듭니다. 특히 부부나 가족 사이에서는 잘못을 지적하기보다 격려의 말을 자주 하십시오. 이는 가정의 화목을 다지는 비결입니다. 다섯째, 인간관계의 균형을 지키십시오. 말년에는 가족, 친구, 사회적 관계의 조화가 중요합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생 토끼띠는 사교적이고 조화로운 성향이 강하지만 지나친 배려로 자신을 소홀히 할 수 있으니 균형을 유의하십시오. 친구와의 우정은 소중하지만 가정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친구들과의 모임으로 가족과의 시간을 놓친다면 이는 균형이 깨진 행동입니다. 가정, 친구, 취미, 사회활동을 조화롭게 유지하십시오. 진정한 친구는 어려운 순간에 함께할 수 있는 몇 명이면 충분합니다. 질을 중시하십시오. 여섯째, 경제적 자립을 추구하십시오. 말년의 인간관계는 경제적 안정과 연결됩니다. 계묘년 토끼띠는 섬세한 판단력과 실용적인 성향으로 재정관리에 강점을 보이니 이를 활용해 안정적인 말년을 준비하십시오. 돈을 빌리거나 보증을 서는 일은 관계를 망칠 수 있으니 절대 피하십시오. 타인에게 의존하기보다는 스스로 즐길 수 있는 활동을 찾으십시오. 예를 들어 그림 그리기, 요가, 자원봉사 같은 취미는 고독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경제적 여유가 있다면 안정적인 금융 상품을 찾아 운용하십시오. 이는 말년의 품격을 지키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일곱째, 과거에 얽매이지 마십시오. 과거의 잘못이나 아픔을 곱씹는 것은 자신과 타인에게 상처를 줄 뿐입니다. 토끼띠의 명리학적 특성상 유연한 사고와 따뜻한 마음으로 과거를 용서하고 미래를 설계하는 데 강점이 있으니 이를 발휘하십시오. 예를 들어 젊은 시절의 실수를 후회하며 이야기하거나 타인의 과거를 들추는 것은 피하십시오. 과거는 정리하고 현재와 미래에 집중하십시오. 부부 사이에 오래된 오해가 있다면 진심으로 사과하고 화해하십시오. 이는 가정과 인간관계의 조화를 지킵니다. 여덟째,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십시오. 사람은 누구나 자신만의 공간을 원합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생 토끼띠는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는 매력과 섬세함을 지녔지만 지나친 친밀함은 불편을 초래할 수 있음을 명심하십시오. 너무 가까이 다가가거나 사생활을 캐묻는 행동은 삼가십시오. 예를 들어 새로운 사람과 가볍게 인사하는 것은 좋지만 지나치게 개인적인 질문을 던지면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적절한 거리감을 유지하며 예의를 갖추는 것이 말년의 품격을 높입니다. 아홉째, 선택 가능한 것에 집중하십시오. 출생, 부모, 외모처럼 바꿀 수 없는 것에 연연하지 마십시오. 계묘년 토끼띠는 섬세한 감각과 새로운 가능성을 포착하는 능력이 뛰어나 선택 가능한 영역에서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삶의 가치관, 취미, 인간관계처럼 바꿀 수 있는 것에 힘을 쏟으십시오. 예를 들어 지역사회 모임에 참여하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 사람들을 만나보십시오. 이는 말년을 더욱 풍성하게 만듭니다. 열째, 최선을 다하며 화합하십시오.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천구백육십삼 년생 토끼띠는 계묘년의 부드러운 리더십을 타고나 어떤 상황에서도 책임감 있게 행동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타인과 경쟁하기보다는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십시오. 또한 타인과 화합하는 자세를 잊지 마십시오. 예를 들어 모임에서 의견이 다르더라도 상대를 존중하며 대화하십시오. 이는 여러분을 신뢰받는 어른으로 만듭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생 토끼띠 여러분, 말년의 인간관계는 신중한 말과 따뜻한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이 조언들을 실천하여 가족, 친구, 이웃과 조화로운 관계를 맺고 품격 있는 말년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 지혜와 온기로 가득 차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육십삼 년생 계묘생 토끼띠 선생님들의 말년을 빛내줄 인간관계 조언을 말씀드렸습니다. 말년운이란 살아온 세월이 맺는 열매이자 남은 날들을 더욱 풍요롭게 가꿔주는 따뜻한 바람과도 같습니다. 인간관계의 핵심은 신중한 한마디와 상대를 살피는 진심 어린 배려에 있습니다. 우주의 기운이 토끼띠 선생님들을 든든히 돕고 있으니 오늘의 작은 선택과 따뜻한 말 한 줄이 내일을 더 환하게 밝힐 것입니다. 용기와 따뜻함으로 하루하루를 채워 가신다면 남은 여정이 더욱 넉넉하고 희망찬 관계로 가득할 것입니다. 언제나 행운과 기쁨이 함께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소원 하나씩 꼭 남겨주십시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